맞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배가 고파요.
지금 그래. <laughs>
<laughs> 지금 그것보다는 제가 조금
드세요.
아,
배가 고파서 드디어
음.
이거 먹어야 돼요, 이제?
맞아요.
아니, 이거 먹고 싶어.
네.
저 아까부터 이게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아, 궁금해.
그니까 이 쿠키가 진짜 궁금해.
그래?
치즈 초코 쿠키 드실 분.
어.
궁금해. 진짜
나는
어떤 거 드시고
아까부터 맛있어 보였어.
난 이거.
싶으세요?
우유를 먹고 나는 캐러멜을 좀 좋아해.
나도 초코 쿠키. 아까부터 맛있어 보였어. 음.
치즈 초코 쿠키?
쿠키? 샌드도 궁금하다.
나 샌드도, 나 두 개 다 일단 먹을 건데 샌드 하나만 꺼내주세요.
맞아.
이 초코는 근데 무슨 초코야? 치즈는 그 우유라 치고.
쿠키예요, 쿠키.
근데 그거 제가 방금 우유 계속 먹어봤거든요. 근데 우유에서 치즈 맛 나요.
오.
우유에서?
맞아. 약간 뭔가 그냥
여기.
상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진짜 되게 고소하고 담백한 치즈 맛 나서 좋아요.
그래?
오.
그래서 저 원래 우유 한 팩 다 안 먹는데 칼로리 92칼로리.
와.
오.
우유 맛있다.
좋다. 우유 맛있죠?
음,
일단
아, 진짜 그 제주에서 파는 마음샌드 그거랑 똑같네.
샌드부터 먹어요.
근데 이거 탈지 우유지?
에? 탈지 우유?
이거 유통기한 막 한 6개월 되는 그 우유죠?
어.
음,
멸균.
아!
음.
음, 음.
맞아요. 11월까지. 맛있다.
맛있다.
근데 마음샌드 너무 고소한데요? 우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우유 샌드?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다고 해줘야지 뭐.
음, 맛있어.
이렇게 간식 먹으면서 제가 축제를 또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음.
음,
음.
오늘의 축제 정보는 바로 남이섬 어쿠스틱 청춘 페스티벌.
남이섬
음, 음,
또
가깝네.
음.
여름에 지금 날씨 청춘들이 놀러가고 싶은 날씨 아닙니까?
음.
음,
개성 있는 청춘 뮤지션들의 무대가 펼쳐진다고 하는데 아름다운 자연에서 즐기는 뮤직 페스티벌 남이섬 어쿠스틱 청춘 페스티벌, 페스터블이라고 했죠?
음.
좀 맛있어가지고 <laughs> 입이 꼬였습니다.
네. <laughs>
남이섬 어쿠스틱 청춘 페스티벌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네, 남이섬 어쿠스틱 청춘 페스티벌은 6월 8일부터 16일까지 가장 눈부신 날이라는 주제로 사전 공모를 통해 선발된 12팀의 청춘 뮤지션들이 이 남이섬을 무대로 개성 넘치는 공연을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한국 대중음악의 발전을 위해서 남이섬을 무대로 준비된 뮤직 축제, 청년 뮤지션들과 함께 힐링을 즐겨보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근데 이거 되게 맛있어.
너무 맛있죠?
일단 나 이거 아직 못 먹었어.
남이섬이고 나발이고 가지고 이게 너무 맛있는데?
와, 잠깐 이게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나 빨리 이거 먹고 싶은데.
이게
음.
맛있는데?
진짜 찐맛이에요.
초코쿠키는 이 초콜릿이 아예 들어가 있네요.
아예 그냥 깊게. 이게 근데 진짜
음.
와!
와,
음.
모든 과자에 치즈 풍미가 다 들어있어.
음.
와,
이거 진짜 미쳤다. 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이거 뭔가 케이크 같은데요?
약간
그죠?
맞아.
커피랑 음,
이거 진짜 케이크 같아요.
음.
아, 치즈 쿠키, 초코 쿠키구나. 치즈 풍미가 있는 게 당연한 거구나.
응.
음,
음.
케이크 먹는 것 같아.
맛있다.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아주 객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앉은 자리에서 5개, 10개는 못 먹어요. 질려서.
음, 너무 맛있다.
근데 밥 먹고 한 2개 정도 딱 디저트로 먹으면 좋은 맛이야.
그니까. 너무
진짜
아,
맛있어.
맛있다.
적당하게 리치하면서도 가벼워.
우유랑 먹어도 맛있고.
어, 맞아.
버터링 쿠키보다는 좀 가볍고,
그렇다, 그렇다.
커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치? 무슨 지크 같은 그런 과자보다는 지크인가 체크인가 제크인가,
체크.
제크, 제크.
걔보다는 살짝 더 리치하고.
음.
근데
살짝 쿠쿠다스에 막, 거기에 플러스 치즈와 달콤함이 섞인 맛?
뭔가 베베 느낌.
집에 손님이 왔을 때 이게 있어.
응, 응.
이걸 한 박스 사다 놓고 커피하고 쿠키 2개 정도 딱 내놓으면은 되게 좀 고급스럽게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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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집에 손님이 안 오면 그냥 밥 먹고 그냥 2개 정도 <laughs> 먹으면 딱 좋은.
음, 음,
진짜 맛있다.
커피랑 2개 정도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 우유는 생우유랑은 좀 달라요.
너무 맛있다.
이게 내 딱 중간에 탈지 우유냐고 물어봤잖아요. 이런 우유들 있잖아요. 팩을 하다 놓고 1년치 두고 먹는 그런 우유인데, 그러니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쵸?
생우유 같은 신선함을 바라시면 안 되는데,
이거 더 드릴까요? 초코?
어, 좋아요.
오랫동안 나는 뭐 한 번에서 다 먹을 수가, 저도 이제 혼자서는 한 통 먹기가 오래 걸리니까 이런 팩우유를 하다 놓거든요. 근데 그 팩우유 치고는 굉장히 신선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팩우유를 드시는 분들은 자취하는 사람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
어,
팩우유니까 오래 유통기한이 기니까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냥.
그니까, 그렇겠다.
또 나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해. 이 냉장고에 얘를 줄을 세워서 넣어놓는
아,
저도.
거.
저도요. 정리병 있어서.
그거 우리 그런 어떤 냉장고에 왜 캔 팩 줄 서는 거 좋아하는
음, 음, 음,
아,
사람들 사다 놓고 하나씩 꺼내 먹기 딱 좋은.
음, 음,
근데 그냥 뭐 다른 팩우유보다는 훨씬 좀 신선한 느낌이 있다는 거.
어, 맞아요. 깔끔하고.
예, 그래서 드세요.
음,
많이 드셔야 또 우리가 또 들어오고, 다른 거 제품 들어오면 그때 또 그것도 먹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음. <laughs>
너무 좋네요.
오늘은 1시간 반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원래 더 할 얘기가 많았는데 사장님이 자꾸 끊어요.
네.
왠 줄 알아요?
<laughs>
광고하려고. 그래서 <laughs> 저희 오늘은 뭐 다양한 주제로 또 여러분을 뵙고요.
음.
저희는 또 토요일 날 7시에 라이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7시에 또 같이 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는
네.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조댓구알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신청.
무시한다, 무시한다.
아.
<laughs> 아세요?